안녕하세요. 노원교육복지재단 이사장 김근입니다. 우리 재단에서는 2018년 여름 시원한 여름나기 행사를 통해 무더위로 힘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후원 모금 활동을 진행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후원 또는 핫사우나 챌린지를 통해 행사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시원한 여름나기 프로젝트 노원아 시원해! 누군가는 20도, 누군가는 50도 핫사우나 챌린지 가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노원교육복지재단 시원한 여름나기 모금 프로젝트 핫사우나 챌린지 릴레이 노원경찰서장 임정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원경찰서 정보과에 근무하는 정보 2계장 김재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여름 취약계층이 느끼는 더위를 체험하여 어려움을 나누고 공감하여 기부하는 핫사우나 챌린지 릴레이 주자로 지목된 노원소방서장 김윤섭입니다.
누군가는 20도, 50도 핫사우나 챌린지 도전!
누군가는
아이고, 핫사우나 챌린지는 성공하셨습니다.
네.
성공!
성공!
그리고 저는 다음 주자로는 대한노인회 노원구 지회 지회장이신 김관호 회장님을 지목하겠습니다. 노원구 취약계층의 시원한 여름을 위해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핫사우나 챌린지 성공! 저는 이 좋은 행사 수석 주자로 우리 노원구의 봉사를 담당하시고 책임지시고 대장 역할을 하는 우리 남녀 의용소방대장을 추천하겠습니다. 이관영 대장님, 이현옥 대장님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추머리 김병조입니다. 제가 방송에서 나가 놀아라 그러다가 지금 방송에서 나가 놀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사실은 사우나에서 어려운 분들의 마음과 함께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배추가 사우나에 들어가면 익어버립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대신 이 시원한 이곳에서 시원함을 나눠드리려고 여기를 택했는데 여러분들도 그분들과 마음을 좀 함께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 마음이 노원구 전체로 퍼져서 그 따뜻한 우리 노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원한 여름나기 프로젝트 노원아 시원해. 누군가는 20도, 누군가는 50도 핫사우나 챌린지 화이팅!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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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